제가 올해에는 바지 종류보다 스커트 종류를 더 많이 입었더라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스커트들을 많이 입어봤는데 요즘 딱 마음에 드는 스커트를 하나 찾았어요. 프라이의 플리츠 롱 스커트. 무릎 아래로 내려와서 종아리도 거의 다 가려주는 길이라서 좀 귀여운 스타킹이나 양말이랑 같이 매치하면 특히 귀여울 것 같은 스커트예요. 앞부분은 이렇게 주름이 싹 들어가 있는 플리츠 스커트인데 뒷면은 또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부해 보일 수 있는데 훨씬 더 깔끔한 실루엣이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평소에 데일리로 이런 니트랑 코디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깔끔하게도 입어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프라이의 심볼 장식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있고요. 주름이 잘 지지 않는 소재라서 더 마음에 들었고 컬러감도 이런 그레이 컬러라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해줘도 너무 이쁘더라고요. 저는 골반이랑 엉덩이가 큰 스트레이트 체형인데 미디움 사이즈 저한테 허리부터 골반까지 아주 예쁘게 딱 맞았어요. 벨트를 넣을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짧은 상의에는 이렇게 벨트랑 같이 코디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가격도 너무 착한데 하나 있으면 진짜 여기저기 잘 입을.